어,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인간의 뇌와 컴퓨터의 뭐 연결 또는 이제 브레인넷 시대라는 데 대해서 어, 신문기사 난 내용들을 이제 한번 합쳐서 미래사회에 대해서 한번 예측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clears throat> 줌 플립러닝하고 연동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자, 줌 플립러닝이죠. 이게 이제 작성해서 이제 하는 내용인데, 자, 일단은 어, 뇌와 컴퓨터의 융합시대 일찍 온다. 이천십구 년의 기사라요. 여기 보면은 이제 수십 년 안에 실현될 수 있을 것. 인간의 학습 능력과 지능 획기적으로 개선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도 이제 표현을 한다. 예상보다 빨리 이제 인간의 뇌하고 컴퓨터가 어, 융합할 수 있다는 주장이 있는데, 뭐 이 사람이 주장이 아니더라도 어, 뭐 에이아이를 생각하면은 어, 바로 이제 어, 그 이렇게 어, 연결되는 거는 어, 쉽게 상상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어떤 학자의 논문에 보게 되면은 나노 로봇을 인체에 주입하면 실시간으로 특정 네트워크와 연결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어, 인체로 주입된 나노 로봇이 인체의 맥관 구조를 따라 움직이며 혈뇌 장벽을 가로질러 뇌세포 사이나 내부에 스스로 자리 잡을 수 있다고 어, 밝혔습니다. 어, 나노로봇은 클라우드 기반 슈퍼컴퓨터 네트워크와 실시간으로 암호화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이다. 어쨌든 만들어내야죠, 그죠? 아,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것까지는 안 된 거고, 어, 예를 들어서 공상과학 영화 매트릭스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정보를 수용하는 것과 비슷한 방식이다. 이렇게 이제 어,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뭐 인간의 학습 능력하고 지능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수도 있겠죠. 어, 또 그 부작용도 당연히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여기 보게 되면은 어, 아직 그리 정교하지 못하지만 이른바 인간의 브레인넷이 이미 어, 테스트 과정을 거쳤다면서 클라우드를 통해 생각만으로 개별 인간의 뇌끼리 정보 교환이 가능하다고 어, 보고 있습니다. 브레인넷은 뇌파 검진기와 두개골 자기 자극을 조합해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자, 그래서 이제 나노, 신경 나노 로봇공학에 관계돼서 이제, 어, 이쪽으로 이제 슈퍼 브레인넷까지 연구하려고 이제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육체 불멸을 이야기한 게 아니라 인간과 그, 그 인간의 뇌와 로봇의 융합을 이제 가지고 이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천오십 년경 현실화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어, 그 연구비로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지 않은 모양이야. <laughs> 어, 참, 이 어려운 문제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다른 기사를 보게 되면은 감정 읽는 브레인넷 아이오티가 연다. 아이오티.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사물 인터넷이죠. 아이오티. 플랫폼 기술 이제 기반에 관계돼서, 어, 여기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어, 여기 보면은 아이오티는 사물들이 인터넷에 연결돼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이 기본 구조라면서 이것이 고도화되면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생성되고 그 중에 인간의 감정과 의도를 읽고 연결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기술도 나타날 것이다. 어, 하여간, 어, 어떤 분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어, 브레인넷, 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어, 한, 생각한다. 그 다음에 이제 생각만으로 티비 켜고 차 운전, 브레인넷 시대 열린다. <clears throat> 어, 그 뭐냐, 사물 인터넷 시스템 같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핸드폰 가지고 집에 있는 거 뭐 불을 껐다 켰다, 가스레인지 작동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 뭐 켜져 있으면 밖에서도 끌 수가 있다. 그게 이제 어, 사물 인터넷 시스템이라면은 이 브레인넷 시대에서는 생각만 자기가 방금 했듯이 해도 그게 작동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보면 집에 있는 거 티비도 켜고 컴퓨터 앞에 있는 자동차도 켤 수가 있다. 아, 그래서 생각되는 거예요. 어. 그래 놓으면은 어때요? 일종의 이제 우리 같으면은 초능력이죠, 그죠? 어, 물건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뭐 그런 초능력. 근데 사실 과거에는 이런 초능력을 만약에 일, 어, 다른 사람들 보이면 어떻게 돼요? 괴물 내지는 위험하다 해가지고 뭐 죽여버리는 그런 일들도 많이 생기죠. 특히 이제 일본에서 어떤 초능력자가 방송에서 이제 초능력을 보여줬는데 어떤 사람이 방송하고 나오는데 뭐, 뭐 칼로 찔러 죽였다든가 뭐 이런 사건 같은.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거는 보통 숨기고 살죠, 그죠? 있다 해도. 그리고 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어, 한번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 있으면은 한번 이야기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여기서 대답에서 보게 되면은 어 그 뭐 해리포터 생각해가지고 <laughs> 인류가 마법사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마음만 먹어도 집 아니 기기들을 존중하고 어, 저 뭐 조종하고 이제 차를 운전하는 것도 요새 뭐 어, 무인 차량 생각하면은 어, 컴퓨터 시뮬레이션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에 의해서 다 가능하죠. 그런 것처럼 뭐 되는 시대. 그게 이제 브레인넷 시대가 열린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차세대 진화라고도 이제 뭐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어, 어때요? 이런 세상에 오면은 어, 어떻게 될까? 육체는 유한하지만 온라인에서는 수명은 무한해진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싶다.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하면은 그 옛날 이제 이백팔십육 시대 있잖아요. 그 컴퓨터 용량은 이제 디스켓이 굉장히 크죠. 노트 한 장짜리 뭐 그런 사이즈도 있고 또 손바닥만한 사이즈도 있고 또 요새는 유에스비로 줄어들거나 뭐 그렇게 되는데 과거 플로피 디스켓은 이제 돈 안 되고 하면 어떻게 돼요? 다 폐기처분 되죠. 그때 어, 뭐 쉽게 말하면 그 열려고 하면은 어, 돈 억수로 들어가거나 또 옛날 거 막 찾아가지고 막 한, 한이라고 막, 어, 그 좀 어떻게 불가능에 가까운 이야기도 될 수가 있겠죠. 이것도 자꾸 기계 문명이 업그레이드 되면은 가격에 꼭 보장, 보존된다는 그런 건 없, 없는 건데, 어쨌든 그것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다면은 또 다시 이제 저장이 쉽게 말하면 이제, 어, 용량이 커진다는 뜻이죠. 프로그램이 좀, 어, 현실성 있게 막 호화찬란해지고 이제 그랬을 경우에 이제, 어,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는, 어, 토끼의 뇌지도를 만들고 있다. 뭐 이렇게도 또 보고 있어요. 어, 미국과 유럽에서는 의식의 디지털화를 위한 기초 단계로 인간 뇌 지도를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어, 그렇게 이제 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여기에서도 이제, 어, 뭐, 또 영화 이야기 자꾸 나오네요. 그 의식을 갖춘 인공지능의 존재는, 어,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 이것도 이제 공상과학 소설에 관계된 영화인데, 이제 학생들한테는 이것도 이제 보여줬어요. 음. 근데 이제, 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떻게 기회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왜냐하면 씨디로 틀어가지고 수업 시간에 좀 다 이게 뭐 한 시간 반, 두 시간 볼 수 없잖아요. 한 일, 이십 분 내로 이제 막 이렇게 건너뛰면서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충, 아, 이런 게 있구나. 또는 유튜브에서 보면은, 어, 요약지 뭐 십 분이라든가 이십 분 정도 돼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다. 어, 그것도 하나의 이제 공부 방법론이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일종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이 이제, 어, 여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브레인넷을 좀 설명을 했다. 자, 뇌와 뇌의 연결, 브레인넷 시대 오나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는 사람 내지는 제가 강의를 하면 학생들이 내가 말을 안 해도 내가 생각을 딱 하면 학생들이 다 그냥, 아, 교수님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구나. 어, 그것을 알 수 있다 이거죠. 근데 내가 막, 어, 예를 들어서 뭐, 어, 다른 거, 공부 이외에 딴 거 잡념을 생각하고 있으면 딴 사람들 알면 돼요, 안 돼요? 어, 절대로 안 되지. 그때는 그 차단할 수 있는 뭔가, 어, 발견이 되고, 어, 쉽게 말하면 개인정보 보호도 될 수 있는 정도의 그 수준. 그러자면 이제 좀 기계적으로 이제 좀 뭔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마이크 시스템처럼 마이크를 정, 어, 소리를 증폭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한다거나, 혼자 이렇게 하면은 멀리 있는 사람 안 들릴 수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은 방송국 생각하면 되죠. 방송국에서 이제 방송을 하면 전국 각지에 이제 중계기를 통해 가지고 다 이제 들을 수 있거나, 요새는 뭐 그냥, 어, 기계만 있으면은, 어, 라디오라든가 티비를 통해서 다 이렇게 들을 수 있죠. 그렇듯이 인간 사이에서도 뭔가 중계기가 있지 않겠느냐, 브레인넷 시대에는. 그 중계기 역하는 게 뭐 나노 소자가 될 수도 있겠고 어떤 인근에 있는 어, 증폭기가 될 수도 있겠고. 그래 놓으면 이제 사람이 일반 평범한 사람들의 생각이 증폭기를 통해 가지고 초능력에 준하는 결과가 이제 발생한다. 아, 그런 시대도 뭐 볼 수 있어요. 이런 시대는 어떻게 사이버 문화가 어떻게 될까? 어, 아주 뭐 사람들의 그 시- 생각을 <laughs> 굉장히 머리 아프게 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어, 교통사고로 다리가 마비된 사람에게 이제 어, 슈트를 입혀가지고 시축을 성공시켰던 사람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원숭이 세 마리 뇌를 연결해가지고 가상의 로봇팔을 정교하게 움직이는 데 성공했다. 그래서 이제 이, 어, 세 마리의 뇌를 서로 연결했다는 의미에서 브레인을 네트화 시켰다 이거죠. 브레인넷으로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이제 사전 실험으로 쥐 삼- 어, 서너 마리를 뇌를 연결해 임무를 이제 수행하게 한 뒤 어, 논문을 발표하고 그 이후에 이제 영장류의 비슷한 원숭이 세 마리의 뇌를 연결해 좀 더 복잡한 임무에 도전하게 했다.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움직이는 부위에다가 전극을 붙여가지고 하니까 원숭이가 몸을 움직이거나 이제 움직이겠다고 생각할지 생각하는 뇌 신호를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 어떻게, 그래서 이제 원숭이 세 마리가 서로 볼 수 없는 독립된 공간에 이제 한 마리씩 놓고 화면에 가상의 원숭이 팔을 띄운 뒤 원숭이들이 이 팔을 조종해 움직이는 물체를 만지는 임무를 수행하게 했다. 가상의 팔은 삼 차원 모든 방향에서 움직일 수 있지만 원숭이는 동서남북 또는 상하좌우 등 이 차원으로만 조종할 수 있게 했다. 그래서 원숭이 세 마리가 합심해야만 가상의 팔을 움직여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원숭이 중 한 마리라도 조종을 포기하거나 양보할 경우 브레인넷이 움직이지 않도록 설계를 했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칠 주 정도 훈련을 받자 교육 목표물을 이제 만지는 데 익숙해지고, 그래서 이제 뇌와 뇌를 연결해 컴퓨터를 조작하는 것에 성공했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그 동물의 그것을 이제 그, 그것을 좀 침해한 것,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는데, 어쨌든 뭐 동물 실험에서야 또 회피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어쨌든 이제 어, 그 좀 잔인하지 않도록, 어, 또 고통스럽지 않도록 이렇게 어, 진행하는 것도 이제 요구되고 있죠. 쉬운 문제는 아니라요. 왜 살아있는 사람한테 막 고문하고 막 예를 들어서 막 실험용으로 쓰고 동물도 맹 똑같이 느끼겠죠. 단지 이제 동물이니까 사람하고 다르다. 이제 그런 생각 하에 이제 하니까 그렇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사이버 세계의 확장, 브레인넷 시대의 도래. 이제 사이버 시- 세계는 컴퓨터에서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펼쳐지는 세상이 이제 그렇게 되겠죠. 아니면 그 유사한 이제 장치를 통해서 되는데 브레인넷 시대는 그게 필요 없죠. 그냥 어, 자기가 생각하면은 상대편이 이제 막 다 알아들을 수 있고 상대편이 생각하는 것을 어, 자기도 그 체크를 할 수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명령어도 뭐 내릴 수 있다. 뭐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죠. 근데 어, 거기 매개하는 것은 중계기 등이나 등가 무슨 이제 기계가 어, 뭐 어, 일 대일로 뭔가 작동하고 있을 것이다. 어, 그렇게 추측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영화 트랜센던스 이것도 이제 어, 뭐 그 요약 내지는 보여, 어, 뭐 보여주기도 이제 하지만은 여기서는 이제 생각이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시대가 도래한다. 그런 내용이래요. 네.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뇌파나 뇌세포의 전기적인 신호를 읽어가지고 그중 특정 패턴을 입력 신호화를 하는 것으로 일종의 미래 입력 장치에 대한 연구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공상과학 소설에 말하는 이제 텔레파시의 시대, 막 텔레파시 쏘면 어떻게 돼요? 어, 어, 쉽게 말하면 이런, 이런 경우 어떻게 돼? 어떤 미인이라든가 멋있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돼? 그쪽에 관심을 가지고 전부 다 막 텔레파시 쏘면 어떻게 돼요? 어, 머리 아프죠? 그것도 어, 만약에 되면은 뭐 일반적인 대면처럼 어, 쉽게 말해서 어, 뭐 컨트롤이 가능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어, 어, 상대편이 이제 모르는 상태에서 텔레파시를 받는다면 그것도 좀 고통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 음, 귀찮게 이제 한다. 뭐 그런 의미로도 있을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이제 텔레파시가 되게 되면은 어, 더 좋은 텔레파시 뭐, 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또 사용할 수 있다면은 또 의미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공삼공 년경에 인간의 뇌가 클라우드와 연결되는 브레인넷 시대가 실현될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이제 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어, 일 호 물리학자 한 명은 어, 인터넷 다음 시대는 브레인넷 시대라고 뭐 말하고 있고, 어, 브레인넷 시대에는 사이버 공간이 실존하는 공간으로 확장된다. 오, 지금 우리 가상 공간이잖아요, 사이버가. 근데 여기서는 실존 공간으로 확장된다. 어, 막 생각하는 게 막 다 전달이 되고 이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음. 어떻게 보면은 또 그거로 인해서 또 위험한 것도 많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영화 트랜센던스를 통해 세상, 사이버 세상의 확장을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게 되면은 이천십사 년 개봉한 이 영화는 어, 영화 제목이 초월인 것처럼 텔레파시에 의해 구성되는 초월적 네트워크에 의해 그리고 있고 어, 주인공의 의식을 데이터화해 컴퓨터 시스템에 이식한 줄거리다. 근데 이 주인공이 네트워크를 어, 통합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어, 세계 지배 뭐 그런 식으로 또 <laughs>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인간들이 이제 어, 쉽게 말하면 어, 그로 인해 종속이 되느냐 마느냐 막 어, 거기에 대한 싸움으로 이제 또 연결되죠. 자, 영화에서 나타나는 초월적 네트워크는 생각만으로 각 에이전트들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이른바 브레인넷이라고 불리는 초월적 네트워크의 사이버 세상은 과연 인간에게 어떠한 생활 방식을 가져올까? 어, 그래서 이제 이것도 어, 만약 어, 브레인넷 시대가 도래한다면 사이버 보안의 중요도는 더욱 커질 것이다. 뭐 어쨌거나 사이버든 아니든 어, 뭐, 어, 이 생각하는 게 막 이게 이제 우리 정리를 해가지고 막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갑자기 막 자기가 고민하거나 생각하거나 잠결에 막 생각하는 것도 있죠. 그렇게 전부 다 이제 이게 checking이 된다 생각해봐. 그러면 어떻게 돼? 어, 미쳐버리죠. 어. 거기에는 이제 진짜도 들어있지만 태반은 어, 뭐 허구 내지는 공상이 될 수도 있죠. 그죠? 꿈속이니까. 그래서 인간의 뇌끼리 직접 연결된 초월적 네트워크의 경우 전송 데이터를 중간에서 감청하거나 임의로 발견할 수 있는 직접적인 위험 요소가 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어 그, 그 이엠피탄 같은 경우에 이제 만, 어, 그 전기 같은 게 불통으로 만들어 가지고 막 하는 그런 장비가 있잖아요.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납으로 된 이제 공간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어 그게 이엠피탄의 영향을 안 받아. 어.
그랬을 경우에 거기 준하는 뭐 헬멧 쓰고 있으면은 그런 거 해킹이 안 되더. 어. 왜냐하면 사람의 뇌파가 계속 발생하잖아. 이게 이제 지금은 그것을 측정이 잘 안 되지만 아주 뭐 고도의 기술이 이제 발달하게 되면은 그것도 얼마든지 checking이 가능하다. 그랬을 경우에 어, 또 방어할 수 있는 방법도 나오겠죠, 그죠? 당연히 돈만 되면은 누군가 어, 만들겠죠, 그죠? 돈 안 되면은 누구 뭐 또 투자를 하겠나? 많은. 자, 최신 의족 또는 어, 의수장치를 착용한 군인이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살상을 자행할 수도 있다. 때문에 초월적 네트워크, 즉 브레인넷의 보안에 대한 기준이 필요할 것이다. 어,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일단은, 어, 여러분들이 많은 공상을 이제 한번 할 기회를 가지고 미래 세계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이 정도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IT사이버문화 십일 주차 줌 플립 러닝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브레인넷 시대는 가능한가? 어, 그 주제입니다. 어, 이 브레인넷 시대가 어떤 거라 그랬죠? 일종의 이제 초능력 사회야, 과거식으로 하면은. 근데 이제, 어, 그 세계 석학들은 십 년 후에, 어, 신문에 난 내용에 의하면은 이 브레인넷 시대가 온대요. 어떤 거냐면은 이제 제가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거야. 물론 이제 기계적 장치, 예를 들어서 음성을 증폭하는 마이크가 있고 장치가 있듯이 방송국도 그렇죠. 서울에서 방송하면 지방에서도 다, 어, 들을 수 있는 라디오라든가 티비 같은 거 이제 시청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되듯이 아마 그런 시계가 이제 도래하지 않겠는가, 어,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 동영상을 봤을 경우에는 뭐 쉽게 이해가 되고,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은, 어, 신문에서 한번 쳐보십시오. 그러면 그, 그것을 이제 쉽게 이해가, 이해할 수 있는데, 일단 학생들이 발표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줌 플립 러닝입니다. 당신은 브레인넷 시대는 가능하다고 생각하는가? 이천십구 년의 내용입니다.
인간의 신체와 사람의 브레인넷 시대는 가능한데.
인간이라고 생각하고 브레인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브레인넷을 사용하면 캐릭터가 지능이 늘어나고 내적도 강화되고 저는 사람을 조종하면서까지 타인을 구하고 더 나아간다고 나와 있는데 과학기술이 아무리 좋게 발전해도 이거는 확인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보다는 기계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오케이. 박수. 자, 이 친구가 일 년 전에 어, 감기 걸렸습니다.
이런 친구는 걸레입니다. 저는 브레인넷 시대는 가능한가에 대해서 뭔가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 저에게는 친구들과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고 충분히 네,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오케이. 자, 박수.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학과 일삼학번 백승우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이번 주제 브레인넷 시대는 가능한가에서 중립적인 의견을 했는데요. 일단 인간과 컴, 인간의 뇌와 컴퓨터의 뇌가 합쳐진다면은 보다 더 나은 미래 발전을 기대할 수 있는 건 확실한데, 그와 반대로 최근에도 막 기계화 시대가 다가오면서 인간이 막 기계에 의해 밀리는 현상도 있고, 진짜 만약에 많은 사, 많은 컴퓨터가 인간의 뇌를 조종하게 된다면 흔히 영화나 매트릭스에 나오는 것처럼 미래에 또 어떠한 큰 전쟁이나 문제가 일어날 것 같아서 저는 중립적인 의견을 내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오케이. 박수.
네, 안녕하세요. 사이버문화 홍보부에서 근무한 송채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대 과학은 산업혁명을 기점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저희는 스마트폰과 웨어러블 같은 것도 상상하지도 못했고, 예를 들면은 저희가 어, 어렸을 적 엄마 아빠 핸드폰을 가지고 놀거나 인터넷을 잘 보지 못하면은 욕을 많이 혼나는 것 같지만, 지금은 와이파이의 기술이 발전되면서 그런 일이 없어졌듯이, 그래서 따라서 그때랑 지금 지금 시간도 많이 달라지고 그때가 그때의 기술력과 지금의 기술력도 많이 달라졌듯이, 지금 이 주제에 대해서는 미래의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저는 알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잘 모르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음, 오케이. 자, 박수.
안녕하세요. 저는 언어치료학과 사 학년 원소연입니다. 저는 브레인넷 시대는 가능한가에 대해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 이유는 인간의 모든 생각이 스크린 포장 없이 모두 실현된다면 많은 위험요소가 발생할 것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문제점을 보완하여 긍정적인 영향을 행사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지금 현재의 발전과 기술로 바라본다면 브레인넷이 일반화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소요되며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박수. 자,
하냐에 대해서 저는 중립적인 입장을 표방하고요. 이유는 이십일 세기까지는 좀 더 발달된 브레인넷 방화벽을 만들기에 집중하고 이십이 세기 가서 칠십오 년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이유는 인간의 뇌나 몸의 장기 기관이 인터넷과 연결되면 해킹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방어 기술을 먼저 좀 더 발전시키고 이 시스템을 진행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립적인 입장입니다.
어, 사회복지학과 누구?
최홍진입니다.
오케이. 자, 지금까지 한 천오백 내지 이천 명의 학생이 현재 제 수업에서 이 마이크를 잡고 어, 뭐 발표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 어, 백 퍼센트 다 학생이 엮으려면 예를 들어서 뭐 말이 좀 어, 천천히 할 사람, 아주 천천히 해도 되고, 빠른 사람은 뭐 빨리 해도 좋지만은 딴 사람이 못 알아듣죠. 그죠? 그러니까 천천히 마이크를 특히 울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고, 하여간 어, 뭐 삼십 초 이상 발표하는데 뭐, 뭐 몇 분씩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그래도 다 그 주제에 맞게 어, 어느 정도 다 소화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굉장히 나름대로 의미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